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눈동자와 같이 말입니다. 좀 더 많이 부르고 싶지만 지금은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니까 그러지 못하는데 좀 금요일날 좀 많이 좀 나오십시오. 주 오 일째 근무하는 데가 많은 것 같은데 금요일날 식사하시고 여덟 시까지 오셔서 이렇게 뜨겁게 찬양을 하고 뜨겁게 기도를 하고 주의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북돋아지겠어요. 그런 귀한 우리 시간들이 있는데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눈동자, 여러분 눈동자가 어디 있어요? 예, 여기 여기 눈동자 있잖아요. 예. 이 눈동자는요, 우리 신체 부위 중에 참 약한 부위예요. 뭐 조그만 티가 들어가도 이렇게 아프고요. 그러나 아주 소중한 부위 아닙니까? 이 눈이 안 보인다면 이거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주 오토매틱으로 만들어가지고 막 탁 뭐가 어떻게 눈이 탁 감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금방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참 잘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최우선적으로 우리를 아끼시고 아주 조심스럽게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눈동자와 같이 지키신다. 예, 제일 먼저 우리를 아끼시고 아주 조심스럽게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눈동자와 지키시듯 오늘 우리 모두를 그렇게 귀하고 조심스럽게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킨 줄로 믿습니다. 아마 그런 주님의 돌보심이 없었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멩이나 막대기로 그렇게 다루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그렇게 사랑으로 보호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이름을 들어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본의 비행 청소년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오히라 미스요라는 사람인데 그의 책 그러니까 당신도 살아라는 책을 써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청소년기에 가출해 호스티스가 되었다가 어느 순간에 타락한 삶을 정리하고 공부를 시작해서 당당 변호사가 사람입니다. 그 여인은 그녀가 제시하는 자녀교육의 열 가지를 소개하면서 부모님들에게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기를 부탁합니다. 먼저 자녀의 입장에서 생각하라. 두 번째는 착한 사람이 되려고만, 되려고만, 되라고만 강요하지 말아라. 가정은 자녀의 영원한 안식처임을 인식시켜라. 자녀의 말을 믿어주어라. 당신이 항상 자녀의 편임을 인식시켜라. 끊임없이 희망을 자녀들에게 제시하라. 자녀 앞에서 초조한 모습을 보이지 말라. 잘못된 것은 근본부터 고쳐주라.
혼자 고민하지 말고 많은 대화를 나누라. 무언가 무언의 무언의 구조 신호를 보낼 때 그것을 놓치지 말라고 부모에게 자녀교육 열 가지를 당부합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부모에게 맡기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선물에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눈동자와 같이 자녀들을 잘 관리하는 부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눈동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천덕꾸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귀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자신을 함부로 학대하거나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아끼는 물건도 함부로 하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자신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이웃을 함부로 다루어 상처를 내거나 깨뜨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백만 불짜리 정도가 아닙니다. 이 온 세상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존재임을 늘 기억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시니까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노였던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이요 최고의 보호의 성도임을 우리는 깨닫고 소중하고 가치 있는 생을 살아가는 행복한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십일 절 이하 말씀 보게 되면 독수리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훈련시키셨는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합니다. 그리고 새끼 위에 너풀거리면서 그 날개를 펴가지고 새끼를 받아주고요. 그 날개 위에 새끼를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연단시키시고 훈련을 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훈련시키십니다. 요즘은 뭐 독수리를 잘 볼 수가 없어요. 뭐 동물원에 가면 물론 있더라고요. 근데 뭐 동물원에 있는 독수리는 다 갇혀 있어가지고 잘 날지도 못해요. 그 어렸을 때 이렇게 동네 뒷산 같은 데 가면 가끔씩 큰 독수리가 좀 날고 그랬는데, 예. 그럼 뭐 독수리들이 그 새끼를 훈련시키는 거 보신 적 있어요? 못 봤죠. 뭐 어디 뭐 이렇게 우리 안에 독수리가 있잖아요, 새끼가. 그러면 어미가 한번 툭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냥 아주. 그러면 이제 새끼가 살라고 이렇게 푸덕푸덕 갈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 지치면 뭐 곤두박질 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미 독수리가 멀리서 딱 보고 있다가 이렇게 놔두다가 딱 힘이 없어가지고 떨어질 때 되면 아주 쏜살같이 와가지고 그 날개로 그 새끼를 딱 받아주는 겁니다. 또 올라가서 또 한번 흔들어서 또 떨어뜨리고 그런 식으로 반복을 해가지고 독수리 새끼를 어미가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하나님 백성답게 양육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사랑과 공의로 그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때로는 고통이, 그 훈련이 힘들어요. 힘들죠. 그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러나 그런 연단을 통해서 독수리는 이 닭 같은 독수리도 아니고 공작 같은 독수리도 아니고 독수리 같은 독수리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천재로 불리는 어떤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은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갖다 비웃으면서 나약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거라고 그러던 사람, 청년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청년이 사고를 당해서 두 눈을 잃었습니다. 원망도 하고 그의 인생을 포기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그가 하여튼 불신하고 조롱했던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복음을 전해줘서 그 마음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모시게 되고 특히 부활하신 주님이 그와 함께함을 그가 경험하면서부터 그는 완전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자신도 앞을 못 보지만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점자를 연구해가지고 그 당시에 점자 타이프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점자 성경도 그가 만들었습니다. 윌리엄 문이라고 하는 청년인데 그는 이렇게 나중에 고백합니다. 장애 없는 믿지 않은 생보다는 장애를 안고 있는 신앙의 삶이 훨씬 더 행복하다고 그렇게 그는 고백하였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연단이 있습니다. 장애가 있어요. 그것이 당시에는 힘들어요. 그러나 바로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훈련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이 근처에 이 철을 만드는 공장들이 많이 있잖아요. 가끔씩 이렇게 보게 되면 이 뜨거운 풀무불에다가 그 쇠를 담가가지고 빨간 걸 말입니다. 이렇게 뭐 어디 한번 착 시켜가지고 계속 이걸 때리면서, 예? 그 철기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맞고 맞고 자꾸 다져져야 아주 강한 철기가 되어서 다른 철도 이렇게 깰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존 밀턴은 그가 앞을 못 보는 실명한 상태에서 실낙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작품을 썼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삶을 뜯기도 하시고 우리를 내던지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때로 이해가 안 되고 그것이 상처와 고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우리를 훈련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고난 가운데 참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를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연단된 성숙된 그런 일꾼으로 우리 모두를 변화시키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고난 당시 나에게 유익이다. 고난 당하는 게 내게 유익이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닭과 같은 그런 걷는 인생에서 독수리처럼 푸른 창공을 나는 인생으로 우리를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신분과 우리 인생의 목적을 새롭게 하나님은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의 훈련은 우리에게 축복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믿고 신뢰하면서 모든 연단과 훈련을 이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욥이 욥기 이십삼 장 말씀에서 나의 가는 길을 내가 알지 못하지만 주께서 나를 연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라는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훈련된 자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팔 년 새해 우리 모든 영남의 가족들이 더욱더 더욱더 신앙 안에서 영적으로 높이 나는 그런 독수리와 같은 행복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아주 짧습니다. 그리고 아주 쑤시 나갑니다. 올 한 해도 세월을 아끼며 주께서 맡기신 사명에 부지런히 부지런히 충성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닭이나 공작 같은 그런 인생 말고요, 하나님의 분깃으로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잘 훈련된 독수리 같은 신앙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일월 두 번째 주를 당하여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믿음과 건강을 주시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신앙의 횟수는 길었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독수리와 같이 푸른 창문을 나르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하지 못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자신을 비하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이웃들을 힘들게 했던 그런 저희들, 우리와 우리 모든 이웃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다시 깨닫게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가 여호와의 분깃임을 기억하고 자신도 존중하며 맡긴 사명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을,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함께 섬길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시되 더욱더 독수리가 그 새끼를 훈련시키듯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을 잘 참고 견디어 독수리와 같은 힘있고 능력 있는 귀한 일꾼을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이천팔 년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